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한지호입니다. 제 새로 나온 어린 왕자 앨범인데요. 제가 이거를 어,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손톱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칼, 칼이 있다고 하시네요. 제가 피아니스트로서 칼을 무서워해서 조심조심, 조심조심. 나중에 만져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은 이 텍스처가 굉장히 좋아요. 어, 지속 가능성을 생각해서 <laughs> 플라스틱 대신 종이로 했는데 그 중에서도 어, 뭔가 질감이 좋은 종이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희가 되게 고심해서 고른 종이고요. 여기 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여우가 있습니다. 홍콩에 있는 일러스트레이션 작가 마오샨 코니라는 분께 부탁을 드려서 어린 왕자의 그 영감을 받, 받은 그런 그림들을 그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장미도 있습니다. 씨디를 빼면 씨디에도 이렇게 음, 그림이 있습니다. 여기 피아노 건반도 보이고요. 그래서 사실 이 앨범을 저희가 제작할 때 어, 어린 왕자라는 프로그램이 워낙에 특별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앨범보다 조금 더 다양한 각도에서 봤을 때도 조금 더 특별한 앨범이 되게 만들자 해서 이 그림에 대해서도 따로 신경을 쓰고, 그 다음에 요 안에 북클렛에 보시면 여기도 제가 피아노를 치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우물에서 파는 어, 어린 왕자 같이 보이지만 머리가 검정색인 걸로 봐서는 저인데요. 저 제가 우물에서 물을 파는 장면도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요 안에 보시면 제가 왜 어린 왕자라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됐고 어떤 의미로 했는지 여기 제가 또 써놓은 것이 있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린 왕자라는 프로그램이 사실은 저희가 다 아는 곡들이지만 음악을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보고 듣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어린 왕자가 주는 그런 정말 순수하고 단순한 메시지지만 너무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부분이 어, 음악에서도 또 저희가 많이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음반을 들으셨을 때 마치 저희가 어린 왕자를 읽고 나서 어, 뭔가 느끼는 그런 감정들, 그 다음에 저희가 조금 더, 어, 더 나은 사람이 되게 만들어주는 그 어린 왕자의 역할을 이 씨디도 어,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음, 가지고 씨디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이 씨디를 홍콩에서 녹음을 했는데요. 사실 그 녹음을 하러 갈 때 제가 미국에서 거의 바로 홍콩으로 갔어요. 그래서 시차가 완전히 낮과 밤이 어, 바뀌었는데, 연주와 다른 점이, 연주는 제가 연주를 하는 두 시간만 정확히 집중하면 되지만 녹음은 제가 정말 하루 종일 이, 삼 일 동안에 녹음을 해야 되잖아요. 피아노를 쳐야 하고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면 어, 시차가 있었나 할 정도로 밤에 잠을 잘 잤어요. 워낙에 이 녹음 과정이 힘들어서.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어, 오히려 제가 피곤했기 때문에 더 정신에 집중하려고 어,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아, 인간의 몸은 정신에 지배당하는구나 를 깨닫게 됐습니다.